오늘 잠시 후에 이 이용의 7080 풍경, 우리가 또 이은하 씨의 목소리를 오랜만에 듣겠는데요. 이용 씨께서는 지금 이 강원도 춘천에 가 계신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났는데도 10월만 되면 더 바빠지시는 가수 이용 씨. 지금 춘천에서 그런데 너무 재밌는 시간을 보내시는 것 같아요. 키보다 더 사람 어른 키보다 큰 스피커 두 대가 있는데 마룻바닥에 지붕이 이렇게 역시 또 마루로, 마루가 아니죠. <laughs> 나무로 이렇게 천정이 너무나 멋있는 그런 공간인데, 이 뭐라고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하나요? 이 아름다운 공간에서 지금 라보엠, 푸치니 오페라 라보엠의 그 미미와 로돌포의 듀엣을 듣고 계시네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장소에 초대해 주신 분은 강원도 춘천의 조명수 강원도 부지사님, 아주 특별한 이런 hobby, 취미를 갖고 계시는데 그 사람 키보다도 더 큰 스피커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이용의 7080 풍경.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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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이 시간이 됐네요. <laughs> 그렇죠. 매주 화요일, 목요일마다 김경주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제가 코너로 싹 어떻게 보면 겹방사리를 하는 그런 코너입니다. <laughs> 이용의 7080 풍경. 자, 오늘도 인터뷰 위주로 가고 있는 그 7080 풍경. 화요일 날 예고드린 대로 오늘 이은하 씨의 그 인터뷰를 보내드리는데, 뭐 이은하 씨는 이제 중간에 내용 중에도 나오겠지만은요, 뉴욕에서 저하고도 이 좋은 인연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뉴욕에 이주일 씨, 뭐 이은하 씨, 김연자 씨, 저도 그때 같이 가서요. 미국의 17개 도시를 순회 공연을 하는 거예요. 우리 동포 여러분들의 위문 공연을 다니는데 제일 먼저 뉴욕을 가서 거기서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공연을 하면서 그때 이제 두 달 동안 아주 친해졌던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아주 저기를 얘기하면서 아주 그때 회상을 많이 했어요. 그 여기 저 나오는 얘기들은 너무 이렇게 좀 뭐 사적인 얘기 좀 하긴 좀 그렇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는 더군다나 여기 나오는 거 말고도 사적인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laughs> 그러나 그 얘기 말고도 재밌는 얘기가 많으니까. 자, 오늘의 이은하 씨, 오늘의 인터뷰 대상자가 이은하 씨인데 어떤 식으로 얘기를 나눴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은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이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는 꽤 오래됐잖아요. 그죠?
꽤 됐죠?
예.
일단은 저기 10년이면 강산이 변한 게 4번은 넘어간 것 같아.
네 번까지도 되고, 특히 뉴욕에서 우리 공연하고 그랬었던 그것도 벌써 한 83년도, 이야, 기억 잘하시네.
어. 그게 83년도. 나는 기억합니다. 냉.
지금 바로 뉴욕 시민들이 지금 듣고 계시는 거예요.
네, 작년에도 갔다 왔습니다. 추석 때 인사드렸었는데, 네.
예, 예, 그랬구나. 근데 그 뉴욕의 그 라디오 코리아에 또 꿈이 있는 풍경이라는 김경주 씨가 하는 프로, 역시 잘 나가는 프로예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인사부터 한 말씀 좀.
뉴욕은 아직 살아있죠?
<laughs>
연예인이면 아니면 가수면은 정말 가고 싶어 하는 곳이 뉴욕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작년에도 갔다 왔습니다마는 늘 가고 싶은 곳이 그곳이고 저도 친구가 있어서 소식은 듣고 있었어요.
어,
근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긴 했어도 오히려 지금은 안정적으로 있어서 잘 하고들 계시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아무튼 간에 그냥 뉴욕에 잘 있으면 됐고요. 근데 예전에 진짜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정말 요즘은 더 힘들어졌을 텐데 카네기홀도 서봤고 뭐 꿈은 다 이뤘습니다.
음.
그래서 예전에 우리 아마 같이 갔었을 때는 이주일 아저씨도 가셨었던 그때니까는 맞다.
그렇죠. 김연자도 가고.
연자 씨도 갔었고 정말 그립네요.
음, 음.
그때가.
<laughs>
<laughs> 아무튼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뉴욕에 계신 시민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근데 지금 저 옛날에 그 밤차라는 노래, 그게 우리나라 사실은 최초의 디스코 음악이다.
음.
이렇게 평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맞죠? <laughs> 얼떨결에.
근데,
왜냐하면은 저도 그게 디스코인지 모르고 시작했는데 어느 기자분이 인터뷰 때 제가 이제 승리의 V자로 해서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텔레비전 보면 왜 멀리 기적이 오네 그러면 텀이 많은 거야.
어, 음,
그래서 춤도 못 추고 그러니까 승리의 V자로 이렇게 했다?
어,
근데 어떤 분이, 기자분께서 그때 이제 77년도에 왜 토요일 밤의 열기 존 트라볼타 그 포스터를 보면요, 이렇게 자켓에 보면 승리의 V자로서 쫙 들고 서 있는 걸 보고 아, 이은하가 디스코를 하는 거구나 써주셔서 올겨울에 제가 디스코의 여왕이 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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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래서 저도 가수를, 어,
오히려 등 떠밀려서 그때부터 이제 오히려 제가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그런 거구나.
응.
그 당시에는 요새는 가수도 하면 춤부터 배우는데, 그때는 이은하 씨만큼 춤추는 사람도 많지 않았단 말이에요.
맞아요. 아, 그 뭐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하여튼 노력했습니다.
아, 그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게 토요일 밤의 열기로 1977년도부터, 그러니까 밤차가 그 1977년이에요.
아무튼 네. 네. 네네. 7년도 이제 1월 달에 제가 공연, 그 지방 공연 다니면서 그 노래 이제 신곡에 대한 안무, 나름대로 이제 그걸 연습을 내내 해서 방송을 한 3, 4월, 5월 달부터 시작했죠.
어, 어, 그랬구나.
예.
근데 왜 제가 지금 내가 그걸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알아서 답변해 주시네.
음. 음. 어떤 거? <laughs>
아니, 누가 그때는 안무를 했었나? 그게 궁금하지.
아, 안무 물론 할 수도 있었지만은 그때 당시는 안무라는 개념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본인이 스스로 그냥. 그래서 처음에 작곡가 선생님은 내가 76년도에 아직도 그대 내 사랑을 부르니까 니까짓 게 무슨 사랑을 한다고.
어, 어,
야, 너는 네 나이에 맞게 이런 발랄한 노래를 불러라.
어,
그리고 밤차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유승엽 선생님이.
아, 어,
그래서 근데 빠른 걸로 해놓으니 이거는 춤을 출 줄 아나.
어, 그래, 어, 어, 어,
근데 어색해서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뭐 처음에 그 리듬은요, 그러니까 샤프트로 해가지고 리듬은 샤프트인데 오히려 춤은 제가 스텝은 사실은 그때 당시에는 77년도에 허슬 댄스가 유행이었어요.
어, 어, 어,
단체.
어, 맞아.
그래서 스텝은 제가 허슬을 밟고 손짓은 디스코를 한 거죠.
어, 어, 춤은, 디스코를 추고, 그렇구나.
그러니까 디스코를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니지만 어느 기자분인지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어,
그분이 저한테는 생명의 은인이에요. 이분한테 그냥 밤차가 그냥 아예 그냥 수식어가 딸려가잖아요. 그냥. 예.
그렇구나.
네.
근데 이거 불편한 얘기겠지만, 그거 요새 외모가 좀 변하신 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없나?
음. 음. 아, 그거는 제가, 그러니까 이게 춤을 추다 보면요, 이게 허리가 고장이 많이 납니다.
어,
그러니까 왜 무대에서 넘어지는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허리가 이제 그 뭐라 그러지, 뭐 전방위증인가 뭐 하여튼, 근데 그거를 제가 안 고치고 수술을 하라는 거를 수술을 계속 안 하고 버티다가 그게 이제 가끔 응급차에 실려가는 거예요.
그렇지, 예. 어, 어,
거의 뭐 이제 거의 기절을 혼절을 하면, 근데 병원에 가면은 허리에다가 스테로이드 한 방을 딱 맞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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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멀쩡하게 걸어 나가서요.
어, 어,
아무 적 없이 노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수술들은 왜 하는 거야?
어,
그냥 주사 한 방 맞으면 이게 뭐 마약은 아니잖아요.
어,
그랬는데 의사 선생님 그러시더라고요.
예. 어,
언젠가 후회하니까 빨리 수술을 하라고 그러는데 저는 사실 그거를 제가 방치를 했던 거죠.
어, 어, 아, 그렇구나.
그러다가 보니까 제가 이제 50이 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르몬 밸런스도 안 맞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깨졌어요.
어, 어, 그렇지.
그래서 얘네들끼리 부작용이 나다 보니까 쿠싱 증후군이라는 게 온 거예요.
그렇구나. 음, 그치.
그러니까 거의 한 8개월 만에 거의 한 30kg가 찌는데 저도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어, <laughs> 어, 어, 어.
그게 순식간에 그게 뭐 애 성장하듯이 있잖아요. 자고 나면 찌고 자고 나면 찌고 그러는 거예요.
그럼 많이 먹게 돼서 그래요? 아니면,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그 스테로이드 부작용이에요. 그게 쿠싱 증후군이라는 부작용이 moon face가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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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덩어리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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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굴은 여기가 이제 보리는 데가 주사 맞은 거, 그렇죠. Moon face가 되고 등짝 이렇게 나오고 손목 보면 이제 이게 이렇게 등이 올라와요. 아톰 다리 모양 다리 통통해지고 배 통통해지고. 그러니까는 그게 하루에 한 끼 먹어도 제가 억울해서요.
어,
한 3, 4끼, 3, 4일을 제가 금식을 해봤어요.
어, 어, 진짜로?
100g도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그게 이제 그 몸에 스테로이드가 남아있으면.
왜 그러지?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한 3, 4년 전에 했고, 이제 그래서 그거를 다 정리하고는 다 빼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이어트에 들어갔습니다.
어, 어, 어,
오히려 저는 수술 안 하고 허리가 났어요.
그런 거예요?
예, 그 자연 치유가 됐고, 그래서 지금은 건강한데 다이어트만 하면 이제 성공입니다.
어, 어,
근데 지금 제가 이제 15kg 뺐으니까 나머지 15kg만 다 빼면은 이제 제 페이스입니다.
어. 아니, 지금은 별로, 나 그 전에 몇 달 전에 본 거하고 달라요.
네. 그게 좀 낮았죠.
지금 옛날보다 약간 통통해졌다.
그래서 내년 정도 되면은 뉴욕에서 막 공연 같이 하는 걸로 우리가 준비해 보시자고.
아, 그렇지.
이거 빨리 코로나 가시면. 네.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뉴욕에서 어디서 공연했는지 기억나요?
그러게요.
장소?
장소 뉴욕에서 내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게 바로 메디슨 스퀘어 가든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럼,
그렇지. 뉴욕에선 메디슨 스퀘어 가든이네.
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내가 이렇게 큰 공연장도 있나? 거기서 했었어요. 빨리 나서 15kg 뺀 다음에 같이 뉴욕 한번 갑시다.
그래요. 그러게요. 그래요.
아, 예.
시민 여러분, 내년에 봐요.
<laughs>
건강하시고요. 연말에 돈벼락 맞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떻게 잘 들으셨어요? 화끈하죠, 성격이. 이은하의 인터뷰 마지막에 그 돈벼락 맞으라는 그 이제 인사 말씀은 정말 저도 가수생활 40년 동안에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데 역시 그 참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가수 생활했던 아주 화끈한 그 멘트가 이렇게 또 다른 게 있군요. <laughs> 진짜 저도 여러분들 돈벼락 맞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은하 인터뷰를 들어보셨는데 그래도 얼마 전에 이은하 노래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그 노래를 들려드렸는데 그거보다는 또 좀 빠른 템포의 노래 하나 들려드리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할게요. 그거 있잖아요. 중간에 나오는 거. 멀리! <laughs> 제목 두 글자. 그렇죠. 밤차 들려드리면서 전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멀리 기적이 우네. 나를 두고.
이은하의 노래 밤차를 들었습니다. 덕분에 이은하 씨의 목소리와 함께 살이 엄청나게 쪄서 무슨 일인가 했는데, 아, 가수로서의 생활 속에 허리가 아픈데 허리를 다치고 나서 치료하지 않고 그때마다 스테로이드를 맞고 이렇게 공연을 하고 했더니 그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오랜 세월 동안 쌓여서 본인의 말로 다리가 이 아톰 다리 같이 됐다, 아톰 같이 됐다 이렇게까지 말을 편안하게 또 해주시는데, 그래도 최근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걸 15kg나 빼고 나서 이제 다이어트에 들어가고 그러면 내년쯤에는 뉴욕에 함께 또 이용 씨랑 오시면 정말 좋겠다라는 그 말씀에 기대를 하게 됩니다. 아, 10월의 남자? 그렇지만 바람이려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이용 씨 가수 지난 40여 년의 세월 동안 우리와 함께 있었던 가수인데 이제 우리 뉴욕의 FM 뉴욕 라디오 코리아 꿈 있는 풍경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고 있습니다. 매주 두 번씩 화요일, 목요일에 이용의 7080 풍경이 있습니다. 이 코너는 화요일에는 1부 시간에 그리고 목요일에는 2부 시간에 이렇게 여러분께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10월 달에는 10월 10일은 불후의 명곡, 10월 12일은 가요 무대 또 출연을 앞두고 계시는데 열린 음악회까지 잡혀있는 이렇게 바쁜데 또 오늘도 보내주셨고요. 11시쯤이면은 유튜브에서 FM877 이용, FM877 이용으로 검색을 하시면 지금 이은하 씨 목소리와 함께 이 코너를 다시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용님의 이 유튜브 채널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표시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에 항상 웃음을 가져다 주시는 7080 그때 그 목소리 다시 그리고 살아있는 지금 현재의 삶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가수 이용 씨의 목소리를 들었으니 제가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게 됐어요. 정말 가사를 들으면 그 옛날의 서울 거리가 생각납니다.
종로에는 사과나무를 심어보자.